세. 오! 밍글라바. 밍글라바. 뭐야? 그 밑에서 친다고? 왜?
거북이 한 마리 뭐.
뭐 이렇게 재밌어?
와, nice shot!
Nice shot. One person 라. 야래, 야래. 또 야래, 야래.
아, 좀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제가
안녕하세요, 하무입니다. 오늘은 미얀마 양곤에 있는 YCDC 리조트, 시티 리조트 폰디코스에 왔습니다. 이곳은 주차장이고요. 그린피를 납부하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밍글라바.
탈의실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용품샵도 보이고요. 1994년에 개장한 30년 된 골프장입니다. 버기는 1인 1버기입니다. 당연히 캐디도 1인 1캐디고요.
밍글라바. 밍글라바. 호마라. 내 까오나. 짜나 막강부.
캐디는 미리 부킹을 하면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30년 된 골프장답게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늘도 많고요. 티 박스를 앞으로 빼놔서 앞쪽으로 버기를 타고 이동하고 있고요. 지금은 우기철이기 때문에 페어웨이까지 버기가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연습 스윙을 두 번 하고 드라이버 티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치는 거라서 너무 긴장이 됩니다. 약 한 달 만에 치는 것 같고요.
지금 영상 보니까 폼이 아주 엉망이 되어 있네요.
뭐 이렇게 재밌어?
미얀마는 지금 틱톡이 아주 인기가 있어서 틱톡을 재밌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친한 형님이고요. 사실은 good shot이 아니었습니다.
드라이버 안 치는 거야? 와.
와, nice shot.
Nice shot.
웬만하면 아이언 티샷 하기 힘든데 조금 오른쪽으로 밀린 것 같습니다.
지하 짜노라.
ဟုတ်တယ် ကောင်းတယ်
가운데네. 떼떼 떼어비로.
တဲ့သွားတာ
태양 아세 짠데레노? 태양 아세, 태양 체하우세.
150 160လား
태양 차우세. 6, 7, 하이브리드 4.
운이 좋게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공이 굴러갔고요.
Good shot.
다들 세컨을 잘 치고 있습니다. 조금 우중충한 날씨였는데요. 그래도 덥지 않고 아주 괜찮았습니다. 되려 건기보다는 우기철이 골프치기 편한 것 같습니다. 덥지 않아서요.
Go go go.
Good shot.
그린 근처에 오니 다른 동반자분께서 먼저 와 계시고요.
Good shot. 아, 좀 크다.
미얀마는 잔디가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아서 조금 떠있는 듯한 공이 있기 때문에 찍어치는 스윙을 하면 잘못하면 돈가스가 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린까지 걸어갔다 오면서 발걸음 수를 재고 있습니다. 골프를 친 지 오래됐는데 자주 안 치다 보니까 그렇게 스코어가 좋진 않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굴리는 샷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엔 떠버렸네요. 저희는 명랑으로 치는 거라서 원 안에만 들어가면 오케이를 주고 있습니다.
오, nice.
오. 오케이.
한 달 만에 하는 첫 퍼팅입니다. 아, 몸이 좀 당겨져 가지고 왼쪽으로 갔네요. 안타깝습니다. 원안에 들어가서 오케이를 받았고요.
Nice. Nice. Near 있죠, near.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피칭.
아직 몸이 풀리지 않아서 한 클럽 더 잡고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방수 있고. 똑같죠?
미얀마는 취미생활을 할 만한 게 거의 없습니다. 골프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이면 정말 심심하실 겁니다. 테니스나 배드민턴도 동호회가 있긴 한데 미얀마에 있는 교민분들은 골프를 가장 많이 하십니다.
아이고, 베베. 오케이, 소방수, 소방수. 아, 조금 왼쪽. 또 소방수. 어이구, 왼쪽이다. Good shot.
Nice shot.
사실 그렇게 좋은 샷은 아니었습니다. 친구가 장난치려고 good shot이라고 외쳐줬지만 좋은 샷은 아니었습니다. 어프로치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너 옥토 마시고요? 옥토. 옥토 바비로래.
친한 친구인데 모자를 안 쓰고 와서 왜 없냐고 장난치고 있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주 잘 붙었는데 그린 위에 새가 걸어다니고 있네요.
쎄, 쎄, 쎄. 야, 이메레.
그 밑에서 친다고?
저 아래에서 친다고 그래서 너무 놀랐습니다.
보여?
나무에도 걸리고 롭샷을 해도 그린에 올리기가 아주 어려운 상황인데 굳이 시도를 한다고 그래서 다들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옵니다.
어이구.
멀리 날아가 버렸네요. <laughs> 죽어버렸다고 얘기를 했고요.
퍼터야 돼?
하지만 저 다음 샷으로 recovery가 완벽하게 되는 샷이 나옵니다.
캐레 너.
엄청 웃깁니다.
야라. 카데, 카데. 꼬 빼봐, 꼬.
Stop, stop.
아까 홈런을 쳤던 샷을 recovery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세. 오!
Lucky lucky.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다.
아미시부.
계속 내려와. Nice! Nice! 와.
미얀마에 와서 벌써 5년 차이고요. 유튜브를 열심히 했는데 이제 25,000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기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곧 3만 명 갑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버기 4대 보이시죠?
야, 말해. 카케래.
티샷 들어갑니다.
어이구, 야베.
나무에 맞아서 레이디스 티 쪽으로 갔는데 나중에 볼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Good shot! 돌아! 돌아!
돌아버리겠네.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안 도는데, 공이?
오른쪽 밀렸어.
이상하게 2홀만 오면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더라고요.
Nice shot.
폼이 아주 엉망입니다. 하체가 불안한 것 같습니다.
됐어, 됐어.
확실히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됐어, 됐어, 됐어. 패스해줬는데 우리 공 치고 하면 안 되는데.
한 명이 와서 자기 패스해달라고 1인 골퍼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패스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One person 라. 야래, 야래. 또 아래, 야래. 야바래. <laughs>
I just left only one corner.
Yeah. No problem.
미얀마에서는 평일에 1인 골프가 가능합니다.
Yeah, no problem.
아, 좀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친구하고 장난을 치고 있고요. 이 캐디도 아주 친한 캐디입니다.
ဘာလို့ဘာမလာဘူး။
자기 화장 안 해서 얼굴이 안 예쁘다고 하네요. 연스윙할 때 백스윙이 작아서 멀리 갈지 몰랐습니다.
Good shot!
야, good shot.
란 타빌라. 아.
Good shot, good shot.
하늘만 맑았으면 딱 좋았을 텐데 우중충한 날씨입니다.
Good shot.
혼자 온 친구를 먼저 보내고 이제 기다리다가 저희도 second shot을 합니다. 저희가 티샷을 해놓고 났는데 갑자기 패스해달라고 해서 조금 놀랐습니다.
다음에 아쿠 미야오 너?
아,
호 루실로 아쿠 미야오 너?
아,
하나 쌍바. 호 또 아래야 제 이놈.
엠마, 엠마.
잘 맞으면 앞에 있는 플레이어한테까지 갈까봐 괜찮냐고 계속 물어봤는데 다음 샷에서 완전 망쳐버렸습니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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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물에 빠질까봐 계속 스톱을 외치고 있네요.
야 말해. 네. 내 거 빠졌어요? 빠졌어? 내 거.
제 샷은 물에 빠져버렸고요. 파5에서 다시 열심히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미얀마에서 계속 생활을 하고 있었고요.
Good shot!
이번에 휴가를 갔다 오면서 다시 유튜브를 시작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이들이 유튜브를 업로드를 안 한다고 저한테 너무너무 뭐라 그래서 이번부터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려 하고 있고요.
Good shot!
앞으로는 어떻게 지내는지 그런 근황 토크도 조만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고요.
Nice shot! Nice shot! Nice on! Nice on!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
နိုင်ရှော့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으세요.
아, 네네 샷!
နည်းနည်းရှော့ဘိုင်
디봇이 너무 크게 났지만 뭐 괜찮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저는 버기 타고 이동할 때가 항상 기분이 가장 좋더라고요. 시원하고.
고기네. 아.
하늘만 맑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꼬야래, 꼬. Good shot. 됐다. Nice on!
9번으로 굴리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항상 그린을 이렇게 잘 체크하는데 왜 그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ဘယ်ပဲတက် တက်ရဥပါอืมဘယ်ဘက်ကနည်းနည်းပဲရှိတာ
골프가. 그린 스피드가 2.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됐다.
그렇게 빠르지가 않습니다.
Nice.
너무너무 느린 편이라서 사실 좀 때리지 않으면은 항상 짧아집니다.
ကိုကိုကိုကိုကိုကို
아이고, 짧아. 오, 쎄, 쎄, 쎄.
뭘 세게 때려 내리막길인데.
어?
확실히 짧은 퍼트가 잘 안 들어갑니다. 오래간만에 치니까 다들.
Nice.
이 땡그랑 소리 들으러 오늘 온 거죠.
အိုးရိုက် ချလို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3만 명이 될 때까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금방 10만도 가겠죠. 항상 감사합니다.